17호 태풍 타파가 북상 중입니다. 내일 부산에 상륙하고 동해로 빠져나간답니다. 자, 여러분들 별일 없죠? 자, 이번 태풍은 비가 많이 온답니다. 폭우가 제가 오늘 들어보니까 1시간당 30mm 오는 게 폭우랍니다. 이번에는 40mm, 50mm 올 수 있답니다. 비 피해 없도록 여러분들 대비해 주시고, 가급적 뭐 일 안 하시고 하면 집에서 푹 쉬시고 나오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자, 제가 뭐 유튜브 크리에이터인데 노래만 하고 가겠습니다. 자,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당신이 떠나시던 그 밤에 이렇게 비가 왔어요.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당신이 떠나시던 그 밤에 이렇게 비가 왔어요. 난 오늘도 이 비를 맞으며 하루를 그냥 보내요. 오, 아름다운 음악 같은 우리의 사랑의 이야기들은 흐르는 비처럼 너무 아프기 때문이죠. 그렇게 아픈 비가 왔어요.
여러분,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그리고 건강하세요. 그리고 사랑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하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